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전능한 힘으로서가 아니라 그의 연약함의 힘으로, 그의 고난의 힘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고난을 하나님 없는 것 같은 세상에서 함께 당하도록 부름받고 있습니다. 미국 남부 흑인 노예들이 부르던 연가 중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찬양하는 곡이 있는데, 그 곡은 그들이 나의 주를 못 박았을 때 너는 거기 어디에 있었는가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들 흑인 노예들은 거기에 그의 죽음의 고통 속에 함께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가사로 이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십자가, 본회퍼 목사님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고난의 힘, 노예로 살던 흑인들이 노래하던 십자가는 평안하고 안락한 시대에 약간의 짐을 지고도 버거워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무 어렵게 느껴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나의 십자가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십자가에서 육신적 자아가 죽고 거듭난 영혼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